어쨌든 폈다고 할 수 있겠네. 전체에서 개화율이 육십, 칠십 퍼센트는 되네.
충주댐 올라가는 길, 벚꽃 길.
동영상을 찍고 계십니까?
Yes.
<laughs> 이게 한 사십 년 정도 자란 벚나무들이고요.
네.
왕벚꽃 개화가 잘 되고 있네요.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육, 칠 일? 근데 토요일 날에 비가 오니까, 금요일 토요일 날에 비가 오니까 이제 이걸로 끝이겠죠?
음, 음, 그렇겠죠?
네.
금요일 안에 오면 되겠죠?
아, 예. 이번 주 토요일 날에 진달래 수목원을 가야 되는데 비가 온다 그러니 얘도, 얘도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비가 오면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어지겠죠?
그러게. 음, 음, 그렇죠.
예, 오늘이, 아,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월, 화, 수, 목, 금 오 일간 앞으로 공사를 새로 하면서 전부 다 베버려서
꽃이 떨어지죠? 음, 어, 목련꽃.
어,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저까지 아주 목련 동산이었는데
음,
지금은 목련이네요.
이게요?
우리가, 아, 우리가 보는 거하고 모양이 다르잖아요.
그러네요.
네.
이것도 졌네, 벌써.
아마 지지는 않은 것 같고 꽃이 하나도 떨어지지 않은 거 봐서는 지진 않았는데, 아, 어제하고 오늘은 바람이 너무 세니까 꽃이 막 찢어져서,
바람이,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서, 음, 바람에, 에.
찢어져서 내린 것 같아. 이쁘지를 않네요.